자, 백오십사 페이지에 십 번부터 한번 얘기를 좀 해보게 되면 자릿수 만드는 거거든. 이게 어렵게 나오면 되게 또 어려워요. 백의 자리 숫자가 팔, 백의 자리 숫자가 팔과 서로 소인 세 자리 자연수 중 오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라. 문장이 좀 이상하다, 그지? 그래서 백의 자리 숫자가 팔과 서로 소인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그럼 팔과 서로 소인 어, 백의 자리 숫자를 찾아야 되는 거겠지. 자, 그러면 팔의 약수가 일, 이, 사, 팔인 거잖아. 그러면 얘랑 서로소가 돼야 되는 거니까 백의 자리 숫자에서 요 자리가 가능한 게 뭐가 가능할까? 일, 이 안 되지. 삼 가능하지. 사 안 되지. 오. 어, 오와 서로소 맞지. 아, 팔, 오는 팔과 서로소 맞지. 육 어때? 육은 약수가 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서로소가 아니에요. 다음 또 뭐 있어? 칠 있죠. 팔? 아, 팔과 서로소 찾으라 했잖아. 구. 구는 일, 삼, 구인데 얘랑 약수가 겹치는 게 없지. 그러니까 또 뭐가 되는 거야? 서로소가 된다고 볼 수 있지. 그러니까 십의 자리는 삼, 오, 칠, 구가 다 가능한 것 중에 하나인 거야. 됐지? 근데 오의 배수를 구하래. 여기서 이제 숫자의 특성을 좀 알아야 돼. 오의 배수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여기 일의 자리가 뭐가 돼야 돼? 영 또는 오가 돼야 되는 거겠지. 그럼 이 문제 어떻게 답을 할 것이냐? 십의 자리수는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가능하잖아. 일의 자리수는 하나, 둘, 두 가지가 가능하잖아. 우리가 숫자를 배열할 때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같이 배열하잖아. 그래서 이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돼? 곱해줘야 된다. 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오의 배수, 백의 자리 숫자가 팔과 세 자리 자, 세 자리 자연수네. 미안, 숫자 잘못 읽었어요. 자, 이게 지금 난 두 자리만 봤었잖아. 그지? 백의 자리의 숫자가 <laughs> 팔과 서로, 미안. 그러니까 백 자리야, 십 자리야, 그 다음에 일 자리야. 이렇게 된 거야. 미안하다. 그래서 백의 자리 숫자가 팔과 서로 서로 요거인 거 맞아. 그 다음 여기 그러니까 경우의 수 몇 가지가 있는 거야? 네 가지가 가능한 거지. 여기는 몇 개 들어갈 수 있어? 여기는 영에서 구까지 다 들어가도 돼. 맞지? 그래서 여기 몇 가지 들어갈 수 있어? 열 개 들어갈 수 있어. 이렇게 보시는 거 맞지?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준다? 자, 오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얘기했었잖아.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오의 배수의 특징은 끝자리가 영 또는 오만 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몇 가지? 영 또는 오니까 두 개가 가능하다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는 거겠지. 맞지? 그래서 삼, 오, 칠, 구. 어, 네 개 아니야? 서로소는 일, 이 회 내가 초등학교를 다시 가야 되나? 일, 이 회의 약수를 더 갖는, 갖지 않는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것을 서로소라고 하잖아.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걸 서로소라고 하잖아. 그럼 여기 일을 쓸 수가 있어? 일은, 아, 일만 겹치는 거 맞네. 미안. 내가 초등학교 다시 가야 되나 봐요. 미안. 서로소, 팔과 서로소는 일도 가능하지. 아, 너도 이렇게 들렸니? <laughs> 아니야. 내가 초등학교 다시 가야 되네. 미안하다. 그래서 이거 다섯 개, 다섯 개. 그래서 이거 다섯 개, 두 개, 열 개. 그러니까 이거 다 어떻게 해야 돼? 곱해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몇 개? 백 개가 돼야 된다라는 거야. 문제를 내가 잘못 읽었어요. 미안. 틀릴만 하네. <laughs> 막 문장이 좀 이상하다. 그치? 다음 넘어갑시다. 넘어가서 십일 번도 좀 얘기는 하긴 해야 돼. 십일 번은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온 눈의 수에 곱이 홀수인 거야. 아, 이거 이제 조금 신경 써줘야 되는 게, 우리가 어떤 수를 곱했을 때 짝수가 되기도 하고 홀수가 되기도 하잖아. 요 경우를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봐봐. 경우의 수가 많지 않아. 짝짝. 뭘까? 짝수야. 쓸 필요 없어요. 짝홀. 짝수야. 그지? 홀짝. 당연히 짝수지. 그러니까 홀홀. 홀수지. 그러니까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 곱이 홀수인 것은 홀수만 있어야 돼. 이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다. 근데 이것보다 이제 경우의 수에서 더 짜증나게 하는 게, 야, 우리가 살면서 홀수 짝수 네가 생각해 본 적도 없잖아, 그지? 근데 더 짜증나는 게 뭐냐면 곱이 홀수가 아니고, 참고로 하나만 더 알고 곧 보게 될 거야. 합이 홀수가 되는 게 어떤 걸까? 하는 거야. 생각해 본 적은 없지만 알고 있는 게 좋아. 합이 홀수는 어떤 걸까? 홀수가 홀수번 더해지면 홀수가 된다. 그러니까 봐. 이렇게 써놓으면 돼. 홀수가 홀수번 더해지면 합이 홀수가 되는 거야. 봐봐. 일, 일, 일. 더하면 얼마야? 홀수잖아. 그지? 홀수가 홀수번 더해졌지. 홀수가 짝수번 더해졌다 생각해봐. 짝수 돼버리지. 그러니까 요거 하나밖에 없어. 합이 홀수 된다 그러면 홀수가 홀수번 더해지게 되면 무조건 합이 홀수가 돼. 곱홀수는 편해. 다 홀수면 짝수가 섞여 있으면 절대 안 되는 거 중에 하나입니다. 이 두 가지 좀 기억하고 있는 게 좋아. 자, 그러면 십일 번은 요 문제에 맞춰서 이제 풀면, 서로 다른 주사위 세 개를 동시에 던졌을 때 나오는 눈의 수의 곱이 홀수인 경우의 수일 거야. 자, 주사위를 한 번, 두 번, 세 번 던져서 그 일에서 육, 일에서 육, 일에서 육이 있을 거 아니야. 이걸 곱해서 홀수가 됐다는 얘기거든. 자, 곱해서 홀수는 홀수, 홀수, 홀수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 홀수 뭐 있어? 일, 삼, 오, 세 개, 세 개, 세 개지. 그래서 몇 개? 스물일곱 개라고 대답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됐어? 그래서 기억은 하고 있는 게 좋다. 그래서 여기 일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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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세 개, 세 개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이십칠 개가 최종답이 된다라는 거야. 할 수 있겠죠? 이 정도 내용이었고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